공을 1루 롯데 쪽에 지금 던졌던 모양입니다.
네.
문승훈 구심이 지금 주의를 주고 있는 모습인데요. 그 카메라에 좀 잡혔는지는 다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볼넷을 계속 허용했던 이제 김병현 선수.
자, 지금 오늘 김병현 선수가 어떤 그 뭐랄까요, 스트라이크 볼 판정에 대해서 좀 불만이 있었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고, 예.
들어오면서 글쎄요, 저 1루 쪽 이 지금 사진 기자분들이 계신 곳인데요. 이 펜스를 향해서 글쎄 어느 지점을 향해 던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저희 카메라 감독이 있는 쪽 그리고 이제 사진 기자분들이 있는 펜스에 지금 공을 맞췄거든요.
예. 자, 그러면서 지금 이제 문성훈 구심이 와서 예, 김병현 선수에게 어떤 그 경고를 주는 장면이고, 자, 그 이후에 지금.
예, 예.